자, 반갑습니다. 금일 세이코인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세이코인 제가 요즘 너무나도 눈에 어, 여겨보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자, 여기서부터 너무 정직하게 impulse 일, 이, 삼, 사, 오로 진행이 되면서 현재 구간 에이비씨 flat으로 조정이 다 들어왔다라고 보고 있어요. 일봉 기준으로 보면은 어, 이러한 그림이 전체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우선 어, 되돌림 값을 보면요. 자, 주봉으로 보는 게 조금 더 편하니까 주봉으로 보시면 상승이 시작했던 일 파동의 시작점부터 고점까지 연결했을 때 나오는 육일팔 구간까지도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죠. 음. 그리고 일봉으로 넘어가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좀 가파르게 내려오는 이러한 추세에 대한 돌파가 나와 주었고, 현재 다시 어, 눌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되돌림 값도 여기서 보면은 자, 영 점 오 구간까지 눌림이 나왔는데 얘는 여기서 찐반이다 라고 판단하기 사실 일러요. 어, 내려오고 반등이 나온 만큼에 대한 누-, 되돌림을 다시 줘야 되기 때문에 어, 육일팔 구간까지 가격을 좀 열어두시고 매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지금 반등 포인트 보면은 얘도 대략 오십 퍼센트 반등이 나왔거든요. 육백오십 원부터 구백 원까지. 자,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래서 대략, 어, 칠백팔십 원에서 팔백 원까지는 한 번 더 눌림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밀려버리면 어 진짜 다시 한번 하락인가? 라고 판단하고 손절하고 이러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어, 미리 여러분들에게 여기 구간까지는 가격을 열어두는 게 맞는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어, 세이코인 같은 경우 장기 관점 좀 동일하게 가져가고 있고요. 다시 한번 설명을 좀 드리면 여기서부터 impulse 일, 이, 삼, 사, 오가 전부 다 나왔죠. 그랬을 땐 대파동 일, 현재 구간 이가 진행되면서 어, 삼, 사, 오로 재차 고점을 크게 상승시키는 연말까지 꾸준한 우상향이 가능한 코인이다라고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같은 구간이 이의 종결이고 정말 삼의 포인트가 나오는지를 확인해야겠지만 어, 여기서 손절하는 건 나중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정도로 어, 되게 저점 바닥에서 손절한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세이코인 집중해야 되는 이유 설명드립니다. 음. 일봉 기준으로 반등 포인트 확인하시면 이백 이엠에이 이평 구간에서 정확하게 반등 나왔고요. 어, 대략적으로 이러, 이런 경우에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진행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추세를 넘기고 retest 구간 들어오면서 전형적인, 어, 이러한 역헤드앤숄더 패턴으로 진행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은 당장 눌리고 있더라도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이지 손절을 해야 되는 구간이 아니다라고 계속 강조드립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음. 그래서 제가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계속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 방에서 브리핑을 드릴 거고, 어, 이러한 예시 패턴들도 다 남겨놓았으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셔서 확인하시고요. 링크는 댓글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보내라 이런 거 안 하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세요.